삶의 기준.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스겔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회복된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원칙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통치자들에게 백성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것을 중단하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울과 에바와 닷의 정확한 수치까지 정해주시면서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무게를 측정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나라마다 지켜야 할 법이 있듯이 하나님 나라에도 지켜야 할 기준과 원칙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정의, 공정, 정직 등의 핵심 가치를 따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양심을 거슬러 속이는 저울을 우리의 삶 속에서 제거해야 합니다. 사람의 눈은 속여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준들을 지키며 살아갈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은 흑인 인권 운동 지도자로 활동하면서 인종차별과 편견에 맞서 시민 불복종 운동을 전개하며 평등사회 실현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그의 유명한 연설은 정의 실현을 위한 희망의 상징이 되었으며 그의 헌신은 전 세계 인권운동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